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음, 야곱의 인생은 정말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험악하고 고달픈 인생이었죠. 어, 그러나 야곱은 어, 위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어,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분명하게 은혜스럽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어, 이 시간 잠깐 여러분과 함께 야곱의 인생을 어, 간단히 함께 어, 보겠습니다. 야곱이 아주 야비하고 교활한 수법으로 형 에서의 장자의 명분을 훔쳤습니다. 결국 그는 형의 보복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형의 그 불타는 분노와 억척스러운 복수를 피하려고 어디로 도망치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피했습니다. 어, 도련님 대접을 받고 아주 편안하게 살아왔던 야곱은 한순간에 도망자가 되었고 알거지가 되었고 피할 수 없는 너무나 끔찍한 위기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어, 외삼촌, 외삼촌 집으로 가는 중에 녹초가 돼버린 야곱은 한 돌을 가지다가 베개를 삼고 거기에 누워 잠이 들었죠. 놀랍게도 야곱은 꿈속에서 환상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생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사건이었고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야곱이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 무엇을 했습니까? 무엇을 했죠? 그의 인생에 간섭하시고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죠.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말도 안 되게 열 번이나 속임당하고 그는 이십 년 동안 지독하게 생고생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셔서 결과적으로 야곱은 큰 재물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때도 야곱은 야비하고 교활한 방법으로 라반의 집에서 도망쳤지만 다행히 하나님께서 또 개입하셔서 야곱과 라반은 언약을 맺게 되고 야곱은 무사히 문제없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라반이라는 큰 산을 넘었지만 그거보다 더 훨씬 더 큰 산, 에서, 형 에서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때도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 야비한 수법으로 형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또 간섭하셔서 이십 년 동안 그 형제과의 치열한 갈등도 해결되었고, 어제 우리가 담임 목사님 통해서 들은 것처럼 형제의 관계가 너무나 아름답게 화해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형을 만나기 전에 야곱이 이스라엘로 다시 태어나는 사건이 있었죠. 바로 얍복 나루는 야곱이라는 옛사람이 죽고 이스라엘로 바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사건이 바로 얍복 나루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야곱이 변화되는 순간이죠. 그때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지 아니하며 얍복 나루를 절대로 건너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자, 그 순간에 야곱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그 순간에 자기가 이십 년 동안 모은, 라반의 집에서 모은 재물이 진정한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진정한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씨름한 그곳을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은 백성의 복의 상징입니다. 아무리 봐도 야곱은 정말 탐욕스럽고 한심스럽고 야비하고 교활하고 아주 비겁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야곱의 인생에 간섭하시고 그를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엄청난 재물을 소유하게 되고 형과 어, 그 문제, 그 관계가 화해되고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깨닫고 심지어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놀라운 영적 체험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야곱은 이 모든 엄청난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옛사람은 아직 강하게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옛 습관, 그의 옛 가치관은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사람이 예수님, 예수님을 믿어도 하루아침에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화는 점진적으로 서서히 이루어지는 과정이죠. 우리의 성격이란 고집은 쉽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때까지 단련받아야 하고 자기 부인의 훈련을 계속 받아야 합니다. 자, 이제 본문, 어제 본문 보겠습니다. 잠깐. 어, 창세기 삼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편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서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의 손에서 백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어, 야곱의 문제점을 혹시, 혹시 어, 발견하셨습니까? 그가 세겜이라는 성읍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 성읍 앞에서 무엇을 합니까? 장막을 치고 장막을 친 밭을 샀습니다. 뭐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그는 그의 출생지로 돌아가야 하는데 지금 그는 세겜이라는 곳에 정착하여 땅을 샀습니다.
다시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 즉 이스라엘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쩌보면 진짜 야곱은 영적이게 보이지만 아닙니다. 이것은 어처구니 없는 것입니다. 왜죠? 하나님께서 그들 야곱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베델로 돌아가서 베델에서 나에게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는 자기 마음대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세겜은 번영하는 곳, 문화적인 곳, 현대적인 곳, 정착하기에 매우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무역과 상업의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델은 하루만 더 가면 도달할 수 있었어요. 야곱이 하루만 더 걸어가면 도착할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가라 한 그곳 베델입니다. 하루입니다. 하루. 그러나 야곱은 이 세겜에서 빛나는 그 세속적인 매력에 눈이 완전히 팔렸습니다. 그는 아예 이곳에서 머물러고 무엇을 합니까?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까지 마련합니다. 야곱은 베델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옛사람은 매 순간 부인, 부인하지 않으면, 기회만 주면 언제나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이 타락한 우리의 본성은 세상의 유혹의 매력을 느낍니다. 좋아합니다. 끊임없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 세상의 벗이 돼버리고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는, 정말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지금 야곱은 세상과 가까이졌습니다. 세속에 심각하게 빠져 있습니다. 자, 다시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사 장으로 돌아가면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에 보러 나갔더니, 야곱이 레아를 통해 낳은 디나라는 딸 하나 있었습니다. 딸 하나 있었습니다. 얼마나 사랑스럽고 귀한 딸이겠습니까? 이때 디나는 열네 살 청소녀였죠. 근데 어느 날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습니다. 호기심이 있어서 그 성읍의 그 세속적인 그 유혹의 매력을 느껴서 간지 모르겠지만 보러 갔습니다. 디나는 성인의 감독 없이 이 낯선 땅을 돌아다녔습니다. 우상 숭배로 가득한 도시로 들어갔, 어, 들어갔습니다. 세겜은 바알 우상을 섬긴 곳입니다. 바알 우상. 그래서 이 세겜의 문화는 어떤 문화입니까? 성적이고 어둡고 폭력적인 문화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버지 야곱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야곱은 너무 부주의했습니다. 그는 세상에 너무 영루, 영, 연루되었습니다. 세상에 너무 물들었습니다. 세상에 너무 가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기 딸이 우상 숭배 문화에 빠져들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전혀 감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세상에 가까이 있으면 하나님과 멀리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가까이 있으면 하나님과 멀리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유혹을 계속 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은 죄로 마비가 돼버립니다. 영적인 분, 분별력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어떻게 됩니까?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야곱이 자기 딸, 자기 딸을 하나님의 도에서 합당하게 훈련시키거나 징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않았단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아이들의 모든 움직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의 친구가 누구인지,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들의 관심거리가 무엇인지, 그들이 무엇을 보고 있고 무엇을 듣고 있는지 반드시 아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예배 한 번 드리, 드리는 것으로만 솔직히 말하면 충분하지 않습니다. 일주일 내내 우리 아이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하나님에 반대하는 교육을 받고 있고, 친구들은 다 세속적이고 세속에 완전히 물들어 있는데 하루에 예배 드린다고 되겠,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부모님을 통해 반드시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방치는 아이를 심각한 문제를 이끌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유혹적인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죄악을 범했죠. 디나를 강간했습니다. 강간했습니다. 다 같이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간상 빨리 지나겠습니다. 오 절 말씀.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얻었으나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딸이 강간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잠잠하고 있습니다. 수동적입니다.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비겁합니다. 바로 이것이 야곱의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는 형의 장자 명부를 훔칠 때도 겁쟁이였습니다. 그는 이십 년 동안 라반의 일, 라반에서 일할 때도 겁쟁이였습니다. 형을 다시 만날 때도 그는 겁쟁이였습니다. 지금 딸이 강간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야곱은 겁쟁이고 비겁한 사람이었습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이 삼십삼, 삼십사 장의 전체에서 볼 수 있는 한 가지 충격적인 것이 있다면 보세요. 하나님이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야곱은 하나님 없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가까이 있으면 하나님과 멀리 할 수밖에 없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야곱의 아들이 와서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듣고 심히 근심하고 분노했습니다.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서로 합치자고 제안하죠. 합치면 너희들은 더 큰 민족이 될 거야, 더 큰 부자가 될 거야, 이렇게 제안을 하지만, 그러나 야곱의 아들 시몬과 레위가 그들을 속여서 어떻게 합니까? 그 하몰과 그리고 세겜으로부터 시작하여 성읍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싹 다 죽여버립니다. 자, 그런데 왜 야곱이 잠잠했을까요? 다 같이 삼십 절 말씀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왜 그가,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보십시오. 삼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아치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망하리라. 보십시오, 여러분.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쳤다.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고 나를 치고 나를 죽이고 나와 내 집이 망하리라. 야곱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의 관심은 자기뿐입니다. 옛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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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밖에 모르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 딸보다 자기가 더 중요하고 자기 딸보다 자기의 재물이 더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집이 망할까봐 그는 비겁하고 겁 무서워서 한 말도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성도는 틀림없이 세상과 구별된 사람을 살아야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세상과 친하고 어느 정도 세상을 포용하지 않습니까? 타협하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변명과 자기 합리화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며 세상을 누리지 않습니까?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어떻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다시 바라보십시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제 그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이 죽은 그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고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